이젠 누가 사람들을 안아주나요? 이 질문은 그 스티브란 사람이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얼마 동안 교회에 나올 수가 없다는 걸 알고 나서 그분의 그 친구들에게 한 질문이었답니다. 이 스티브라는 이분은 누구에게나 친절한 인사로 또 따뜻한 악수로 어떤 때는 거룩한 포옹으로 사람들을 한 식구처럼 느끼게 해준 분이랍니다. 이것은 로마서 16장 10절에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실천한 것이었습니다. 그분의 친구들은 그분의 그 건강이 회복되기를 기도했습니다. 이분은 자기가 수술과 치료를 받느라고 당분간 교회에 못 나오는 동안에 친구들이 그가 주었던 그런 따뜻한 환영 인사를 받지 못할까 봐 걱정했던 것입니다. 누구나 이분처럼 사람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는 일에 탁월할 수는 없습니다만 사람을 돌보는 그분의 마음은 우리가 따라야 할 좋은 본보기입니다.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했죠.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. 이렇게 말했어요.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라고 한 말에 여러분 주목하십시다. 초대교회 시대에는 후한 인심으로 나그네들에게 음식과 잠자리를 내주는데 그것도 언제나 시작은 나그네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는 것이었습니다. 사람들과 사랑의 교제를 할 때 안아준다든지 그저 친절한 미소를 짓든지 간에 우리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을 드러내주고 또 주님의 사랑이 나타나도록 그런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 수 있는 마음 우리에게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.
우리의 친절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. 아멘.